추자 언니 안녕하세요. 오늘 너무 이뻐요. 음. 학교 약간 운영위원회 갔다 그지? 이렇게 하고 오니까 이렇게 하고 오니까 이렇게 학원 하나 들고 가자. 어, 선생님 저희 아들 잘 부탁드려요. 옷이 신앙심이 있는 옷. 어, 목걸이도 약간 그런 목걸이네 오늘. 원래 제가 이렇게 꾸미는 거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살찌면 아무래도 옷 같은 게 안 맞다 보니까 대충 입고 다니고 막. 저 지금 이제 몇 킬로 감량됐냐면 팔 킬로 감량됐어요. 팔 킬로. 팔 킬로 감량됐고 정체기가 올 때 됐는데 그죠? 정체기가 되면 이제 밥을 한 끼 줄여야 되나? 딱 봐도 많이 빠져 보이지 않아요? 딱 봐도 많이 빠져 보이지 않아요? 어, 딱 봐도 많이 빠져 보이지 않아요? 하루 네 끼 먹는데 어제 집에 가서 감자 두 개나 처먹었는데 다이어트 시작한 지 삼 주고 이제 사 주차예요. 사 주차. 다음 주가 사 주차예요. 운동 목표는 좀 오십오 킬로그램이니까 이제 앞으로 사 킬로그램만 더 빠-, 빼면, 음, 뱃살이 원래 다이어트 할 때 별이님 제일 안 빠지는 게 뱃살이고요. 저는 내 끼를 탄수화물은 일단 많이 섭취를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지금은 감자 삶아서 한, 한 끼는 감자를 먹고 있는데 감자도 주먹만한 감자 한 두 개 먹어요. 그리고 소금에 찍어 먹고, 음, 밥은 될 수 있으면 고기 위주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원래 제가 있잖아요, 뭐 다이어트나 이런 거 하다 보면 진짜 끈기 있게 해요. 어, 따로 먹는 다이어트가 있어요. 저 요거 먹고 있거든요. 이게 체지방을 빼주는 역할을 한다고 처음에는 말했는데 설마 이랬는데, 와, 이게 체지방을 진짜 많이 빼주긴 하나 봐. 체지방이 진짜 많이 줄었거든요. 약 공부하다가 내가 무슨 어, 어, 골로 갈 일 있어. 약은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? 아니면 내가 먹는 그거나 공부할까? 선식 괜찮거든요. 보통 다이어트 할 때 가볍게 먹잖아요. 선식을 저는 검은콩 두유랑 먹거든요. 근데 그거 내가 먹는 선식이 가격도 착하고 월화수목 금토일 이렇게 요일별로 있어요. 바나나 맛, 딸기 맛, 뭐 이렇게 다. 나는 한 달만 먹을 예정이에요. 한 달, 이거 하냐, 한 달만 딱 먹고, 이제 위가 줄어서 사실 많이 먹지 않잖아. 그래서 선식 위주의 식단을 하고, 선식이 먹으면 어, 좋아, 좋아요. 그리고 또 씹- 내가 먹는 선식이 씹는 맛이 있어서 포만감도 있고, 맛도 이게 이제 우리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닭가슴살 계속 먹다 보면 한 가지만 먹, 먹다 보면 질리잖아. 그치? 그래서 선식이 월화수목 금토일 이렇게 요일마다 다 맛이 틀려요. 하루는 초코맛, 하루는 바나나 맛, 하루는 체리 맛, 맛이 다 틀려 이게. 그래서 먹기가 진짜 편해요.
여러분 다이어트가 힘들잖아. 그럼 내가 팁 하나 줄게요. 언니 저는 뭐래도 살이 안 빠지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하는 사람들, 이렇게만 먹으면 진짜 살 빠져요. 내가 진짜 그럼 어디에서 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. 자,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냐. 자, 다이어트야 뭐 그다음 운동 필요 없어요. 보통 일, 이제 일반 사람들일 거 아니야, 그지? 일반 사람들 기준으로, 자, 여섯 시에 일어나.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요. 자, 그럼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니 먹고 싶은 거 그냥 다 처먹는 거예요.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비빔밥 한 그릇 뚝딱 먹고, 그 다음에 한 열 시나 돼가지고 뭐 라면 하나 끓여 먹고, 그 다음에 한 두 시쯤 이제 마지막 식사를 해야 되는데 이제 한 시 반쯤에 어, 또 먹고 싶은 것도 타코야키 뭐 이런 거 튀김 이런 거 시켜 먹어. 그리고 또 이제 두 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야 돼요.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야 돼요. 아무것도 안 먹으면 돼요. 그렇게 세 끼, 네 끼. 그러니까 이 눈 떠 있는 여덟 시간 동안 먹어요. 다 먹어. 그리고 오후 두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는 먹지 마. 먹으면 안 돼. 물 빼고 먹으면 안 돼요. 그렇게 하잖아. 그러면 살이 쭉쭉쭉쭉 빠져요. 어, 육십칠에서 현재 오십구 킬로그램 됐어요. 오십구 킬로그램 됐고요. 제 목표 체중은 사 킬로그램 정도 이제 빠진 게 남았는데, 오십오 킬로그램 된다고 해서 운동이랑 다 끊을 건 아니고요. 어, 피티는 꾸준하게 해서 나는 근육 젠더가 돼야 되겠어요. 이제 이제 근육이 잘 붙지는 않을 텐데, 요 지금 보면 여러분 엉덩이가 여기 달려 있잖아요. 엉덩이가 요 있잖아. 이 엉덩이가 여기 올라올 때까지 운동할 거예요. 이제 한 명 더 구할 예정인데, 한 명은 어, 경력직이든 신입이든 상관없는데 춤을 잘 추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좀 춤을 백육십팔에서 백칠십오 사이에 어, 스탠다드 체형에 일단 성격 좋아야 돼요. 착해야 되고 깨끗해야 돼요. 잘 씻고 그런 사람이 왔으면 좋겠어. 어, 춤을 조금 잘 추면 좋겠어요. 어, 우리 막내들 숙소가 너무 깨끗해졌어요. 너무 깨끗해졌어. 어저께 퇴근하자마자 내가 또 숙소를 방문해서 그 교관들이 하는 거 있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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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들고 어 일 번 방부터 점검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방 유자방 어 치웠어? 아닌데 탈락. 이거 탈락. 자, 예. 앞으로 방에서 담배 피면 안 돼. 재떨이 치워. 탈락. 요거 탈락. 거울, 야, 거울 이거 깨끗이 닦아. 이 거울 먼지 티슈 싹 빼가지고 한번 싹 홀렸더니 먼지가, 야, 닦어. 그리고 거울 뒤에 머리카락, 조털 다 닦어. 음, 그래. 침대 옆에 이거 조털인 것 같은데 딸딸을 쳐도 씨팔 년 똑바로. 자, 탈락. 자, 이 방의 점수는 사십 점. 오케이, 탈락. 자, 이 번 방으로 가겠어요. 너는 어, 내일 당장 여기 옷가지만 들고 도망가도 어, 이 방 되겠다면서 여 화장대도 사고 수납장 하나 사고, 어, 이게 수납밖에 없으니까 바닥에 있으니까 그렇잖아. 탈락.
이것도 탈락. 이불 빨어. 탈락. 어, 너 탈락. 이 방의 점수는요 오십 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오키방으로 가봅시다. 삼 번 방. 화장실 변기. 넌 이 변기에 앉아서 똥을 싸고 싶니? 탈락, 탈락, 탈락. 어. 야, 여기다 뭐 먹을 거 숨겨놨어? 왜 이렇게 옷을 쌓아놨어? 탈락. 예, 바닥. 이것도 탈락, 탈락. 이 방의 점수는요 삼십 점입니다. 자, 여러분 다 탈락이에요. 다음 주에 쉬는 거 다 빼겠어요. 다 쉬는 거 빼고, 자, 오늘 여덟 시 출근해요. 여덟 시 출근하고 쉬는 거 없으면, 어, 아마 피를 토할 거야. 내일 만약에 내일 아침에 점검을 해서 백 점이 되는 방은, 어, 풀어주겠습니다. 알겠죠? 어. <laughs> 어, 그렇게 해서 정말 깨끗해졌어요, 지금. 그래서 내일 아침에 검사가 있겠습니다. 원래 그 사람 기숙사에 사감이 있잖아요. 내가 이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하겠어요. 음, 이것도 이제 그 숙소에서 뭘 하는 언니들이 없고 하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내가 이제 좀 관심 있게 그거 해야죠. 음. 원피스가 원단이 너무 너무 좋아요. 이거 얼마인지 알면 기절할걸요? 근데 이거 원피스가 졸라 고급스러워. 그러니까 이 원피스에 이런 지금 액세서리가 뭔가 두뇌 넘칠 정도의 원피스 가격이거든요, 이게. 근데 이 원피스가 평이 너무 좋길래 하나 사봤어. 근데 이게 원단이 너무 좋아. 내가 딱 마음에 들어하는 원단이고. 근데 이런 게 왜 그런 가격에 팔까? 난 이해를 못하겠네. 아, 또 뭘 물어봐. 근데 이 봐봐. 이 안에도 봐봐. 박음질 봐봐요. 오늘 명품 원피스 못지않은 박음질이에요. 아우, 팔만 원. 그런 날 비싼 원피스 사지도 않아. 어머, 핑크 브라운님. 삼만 원도 비싸요. 언니, 사만 팔천 원짜리 그 비싸서 어떻게 사? 이만 구천 원입니다. 맞아요. <laughs> 진짜 이만 구천 원이고요. 내가 그 이게 싸구려 같아 보이잖아. 그럼 내가 여기다 말을 못 해줄 텐데, 어, 언니들이 사도 후회 안 해. 아니, 쇼핑 오픈 안 했는데 쿠팡에 사서 쿠팡. 아, 혹시 내가 지금 이거 쇼핑몰 오픈해갖고 내 거 이거 쇼핑몰 광고한다 그러죠. 아이고, 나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전 그런 사람 아니에요. 나는 예전에 내가 쇼핑몰 해서 그 망해봐서 아는데 난 옷 팔 생각도 없고요. 예전에 내가 쇼핑몰을 이제 나 혼자 하기 힘들어서 옷 하는 사람이랑 같이 했는데, 씨발, 아직도 기억나. 신창원 티 알죠, 여러분? 신창원 티를 입혀준 거예요. 이게 요즘 핫하다면서. 근데 신창원 티인데 거기에 빵꾸가 이렇게 일부러 빵꾸 낸 옷인데 그걸 입고 나가라는 거야. 근데 그 옷 가격이 오만 원인가 육만 원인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입고 나왔는데 이게 사람들 다 깔깔깔 웃고 난리가 난 거예요. 그 옷에 너무 창피해 뒤지는 줄 알았어요. 어.
그리고 내가 이제 그 쇼핑몰 폭발시켜버렸거든요. 신창원티 때문에. 음, 이거 옷이 이만 구천 원이고요. 그 이 힐 있죠? 이 힐은 구천구백 원짜리예요. <laughs> 이 힐은 구천구백 원에 산 힐이고, 근데 이 힐도 구천구백 원에 샀는데 몇 년을 신어도 튼튼해. 몇 년을 신어도 튼튼하고 발도 편하고. 내가 비싸게 치고 타고 나오는 목걸이랑 시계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 오늘. 음. 이게 여러분, 내가 지금 보, 보여주면 잘 봐봐요. 이렇게 브라자를 이렇게 떼잖아. 떼도 젖꼭지가 안 튀어나올 정도로 그렇게 싼 원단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싼 원단이 아니에요. 내가 만약에 진짜 싼 티나 그러면은 안 가르쳐줬을 거야. 그리고 V. 이건 좀 싼 티나네. 음.